예. 김중희 구십일. 고향은 경상도래요. 순흥. 양반 직장이 여기 있어가지고 따라오고, 이제 우리 영감이 재고 나오셨어요. 아들 둘 데려왔어요. 고향에서는 시집살이 하다가 영감이 뭐 직장 올차리 대학 다니다 중퇴하고 보현 면에 그 왜 수해놨잖아요.
어, 어, 네,
그때 이제 해가 면장 발령이 내리는데 가짜라고 안, 내 쫓아버렸어.
어,
아, 그거 지자를 안 주고. 그럼 자기 자리를 줘야 돼.
어,
밥장 줘야 되는데 가라. 근데 비쭉 와가지고서는 어쩔 수 없어 송아지 한 마리 팔아가지고 일로 올려왔어요.
음,
올려가지고 서민금고에다가 그러다 참 직장을 잡고 있는데 서민금고가 망했잖아요. 그래가지고서 그러면 할아버지는 그래 뭐 직장 떨어지고 서민을 없어져가지고 대성상에 점으로 들어가셨어요. 비싼 뭐서 그가 사모 왔어요.
어,
결혼은 스물아홉에 했. 시째 오빠가 이북은 포로대에 갔어요.
음,
그래서 결혼 깎을 하면 안 된다고.
음,
그래가지고 오빠가 그 화폐 교환할 적에 그 시째 오빠 넘어왔어요.
음,
와가지고 장에 간 다음에 가니라.
음, 음, 화폐 교환도, 화폐 계획도 다 하시고 다 하시네.
야, 그거 교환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, 예.
그때 넘어왔어요.
어,
우리는 피난은 안 갔어요.
기억나세요? 어,
순흥서 그냥 살았으니까. 그건 촌이고 갈 데가 없거든요.
음,
그래서 그 집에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
음,
글쎄, 서, 서사, 그, 점, 대성상 큰 어물집이잖아요.
음,
그것을 이제 사무 왔어요.
음,
그래가지고서는 서산 나와가지고 장사 시작했다가 실패를 했어요.
음, 음,
그래가지고 참 거지 신세가 돼가지고 난 버린 집 십 년을 살았어요.
음,
그것은 이제 이래 하다 이제 차포 파는 거, 그때는 국민학생은 삼 원이고 어른은 오 원이고, 아, 그거 장사했어요.
음, 차표, 어, 음,
그래가지고 청설 아파트 사고 그래 살았니다.
음,
집에서 놀았지 뭐 할 게 뭐 있어요. 할 줄도 모르고 장사도 할 줄 모르고 그걸 모르니까 장사도 못하고 그냥 그 돈 가지고 먹고 살다가 예금하고 또 연금 나오는 거 하고 그래 먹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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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한 십 년 되실 거예요.
나 기분이 좋아요. 건강스럽고 운동 삼아 오니까 너무 마음도 편안하고 좋아요.
음,
아들 서울 가서 사는데 큰아들 작은아들 뭐 딸 전부 다 서울 가서 하고 큰딸은 내 때문에 못 가고 제천에 살고 있어요.
음, 음,
저 도현동 제천 철망이 우리 딸이래요.
음, 음,
가가 날 먹이 살리고 가정을 다 돌봐줘요.
음, 음,
장사도 실패할 때 제일 어려웠지요.
어,
실패할 때. 그럴 때 제일 어려웠습니다. 그리고는 뭐 외로운 것도 모르고 그냥 먹고 산다 하고 살았습니다.
어,
글쎄요, 연금 나는 거 하고 이거 하고 하고 그래 먹고 살아요.
음,
그 이제 아들 뭐 명절 때부터 돈 좀 주고 그거 가지고 살고 이래요.
어.
예, 너무 고맙고 그런 딸도 없어요.
예.
우리 딸이 참 너무 사랑스럽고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
예.
예.